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계좌를 두 배로 불려드리는 두배불릿TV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또 회사에 대해 공부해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정확히 기업에 대한 공부가 아니라 시장에 대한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제가 여기 검색식에서 이제 주도주를 갖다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일단 바닥에서 고개를 들면서 앞으로 주도주가 될 수 있는 게 어떤 것일까 싶어서 말이죠. 20일 신고가에 있는 기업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거기서 관련해서 크게 5가지 정도 섹터가 공통점으로 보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피부 미용기기, 화장품 이런 쪽이 많이 보였고요. 피부 미용기기 쪽에서 우리가 대장주로 많이 꼽는 기업이 루트로닉이 있는데요. 이 루트로닉이 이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루트로닉과 관련해서 이제 피부 미용 쪽 혹시 뭐 이슈가 있는지 살펴보니까 이제 중국의 미용 의료기기 시장이 2천만을 돌파했다. 2017년 대비 3배 성장한다. 이제 이런 기사가 나왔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국 기업들이 여기를 갖다가 좀 수출을 하게 될 경우 좀 기대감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얘기들이 좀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중국만 놓고 봤을 때요. 중국에서도 최근 성형 노화 방지를 추구할 뿐만 아니라 여성들이 말이죠. 남성들도 미용 의료 계획을 계획하고 이제 실행을 하니까 특히 이 중에서도 MZ세대들이 주력으로 떠오르고 있다고 해요. 그런 면에서 앞으로 중국 시장에서도 피부 미용 의료기기에 대한 수요가 많아질 것 같고요. 더군다나 그뿐만 아니라 이제 화장품도 있단 말이죠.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제 엔터주가 강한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죠. 왜냐하면 엔터사들이 보유하고 있는 아티스트들이 해외에 나가서 정말 좋은 실적을 보여주고 있고, 거기서 앨범 판매량, 주문량이 계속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 보니까 그런 문화적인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상황이 되었고, 그런 면에서 이 피부 미용기기, 화장품 모두 다 한국인의 화장법을 따라하고 싶은 사람들이나 아니면 한국인처럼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한국인들은 어떻게 피부를 관리하지 관심을 갖다 보니까 이 피부 미용기기, 화장품에 모두 관심을 갖게 됩니다. 특히 저희 아이돌 그룹 같은 경우에는 주근깨나 이런 것도 없고 피부가 좀 깔끔한 편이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중국, 해외에서도 다양한 곳에서 다 필요를 하게 되는 거고, 한국인들처럼 화장을 하고 싶어 하니까 이런 부분도 하게 되는 거죠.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슈가 좀 일단은 진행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 루트로닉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루트로닉 이 차트를 기술적으로 보면요. 과거에 전고점이 있는데 이 전고점 부근을 갖다가 돌파할 듯 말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저항선을 갖다 그어놓고 우리가 보면요.
과거에 한 두세 번 정도 여기서 한 번 그리고 두 번 이렇게 돌파하지 못했던 자리를 지금 종가 기준으로 돌파하기 위해서 올라오고 있고요. 안정적으로 지금 위로 올라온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장인 루트로닉이 좋으니까 후속주도 좋은가 우리가 한번 같이 살펴볼 수 있을 텐데요. 여기서 또 제이시스 메디칼이 또 보였습니다. 제이시스 메디칼도 있으니까 우리가 같이 비교하면서 보겠습니다. 제이시스 메디칼이 여기 있었는데 제이시스 메디칼 이게 안 있는데 지금 제가 못 찾는 것 같네요. 그래서 그냥 검색해 볼게요. 제이시스 메디칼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 이전 고점 근접까지 지금 상승을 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늘려서 보면 과거 고점 여기가 있고요. 이 구간, 지금 이 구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는 위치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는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고 똑같이 내려왔는데 이번에는 종가 기준으로 어제 이제 꼬리로 돌파했지만 오늘은 갭으로 상승해서 여기서 마감을 해줬고요. 만약에 여기서 시가가 이상하게 형성돼서 아래로 이렇게 빠지면 조정을 다시 받겠지만 오히려 이 안에서만 놀면 문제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일단 대장인 루트로닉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후속을 따라서 제이시스 메디칼도 같이 따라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여긴 없지만 다른 피부 미용 관련주들 보면 비올 있죠. 비올도 최근 신고가를 갖다가 갱신하는 모습, 여기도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럼 이 기업들처럼 될 수 있는 기업들이 뭐가 있을까 우리 생각해보면서 좀 찾아보면 다른 피부 미용 관련주들을 제가 찾아보니까 그 외에도 이제 하이로닉 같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하이로닉은 예전에 이제 기업들이 고점 비슷하게 형성이 되는데 얘 혼자 많이 빠지고 반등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회사의 그 내부적인 문제도 있었지만 그게 어느 정도 마무리된 걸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 안에서 박스권 움직임을 좀 보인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안에서 매집도 좀 보이고 여기서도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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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집. 그리고 오히려 여기 고점에서 꺾일 때는 우리 불릿Q에서 매도 신호가 나오긴 했지만 거래량이 별로 없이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 말은 이때 들어왔던 물량이 나오지 않고 버티고 있단 말이죠. 그 말이 뭐냐, 결국 이 구간은 다 매집 구간이고 여기를 돌파해야지 본격적인 시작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하이로닉 이런 기업들을 갖다가 이제 쳐다봐도 괜찮지 않을까. 사실 지금 올라가 있는 기업들 갖다가 보는 것보다 바닥에 있는 애들이 그래도 리스크는 좀 덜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으로 또 다른 기업 이루다도 있죠. 이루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불릿 보고서가 나오고 나서 꽤 오래 이렇게 지루한 구간 보내다가 결국은 이렇게 급등을 해주면서 수익권을 줬던 기업이고요. 그러고 나서 다시 조정을 받았는데요. 조정을 받았으나 지금 다시 이 추세를 돌파할 듯 말 듯한 자리에 있다. 여기를 돌파하면 다시 한번 반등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얼마 전에 이렇게 매수 신호가 블릭스랑 매매날씨에서 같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이제 화장품 얘기도 나와 있었죠. 화장품 중에서는 아이패밀리 SC가 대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패밀리 SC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계속 우상향 추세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기업을 따라가는 것보다 화장품주 중에 이제 대장들이 있는 거 알았으니까 아직 안 간 화장품주들을 살펴보자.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여기 있는 뭐 코스맥스, 코스맥스 MBT 이제 이런 기업들 한번 살펴볼게요. 코스맥스 MBT가 아마 건기식이었나? 네, 코스맥스 MBT는 이제 건강식품, 건강기능식품이고, 이제 코스맥스 이제 중국 법인이 따로 있는데 거긴 아직 상장이 안 돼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건기식 관점으로 봐야 될 것 같고, 건기식보다는 아까 위에 아이패밀리 SC 받고 VTGMP도 있더라고요. VTGMP 보겠습니다. VTGMP도 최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화장품주들이 일단은 중소형 화장품주들 딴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나머지 여기 없는 다른 기업들을 볼게요. 선진뷰티 사이언스도 여기서 오늘 슈팅 나왔다가 꼬리를 단 모습, 그리고 코스맥스도 불릿 리포트 종목이었는데 많이 오르고 여기 계속 돌파를 못 하더라고요. 돌파를 못 하고 있는데 과연 이 구간을 돌파해 주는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두 번, 세 번 이렇게 막혔는데 이번에는 진짜 갈 수 있을지 봐야겠죠. 그래서 대형, 아까 클리오도 있네요. 클리오. 네, 대형 화장품 업체들보다는 중소형 화장품 업체들이 상대적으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같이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클리오도 지금은 하락 추세 안에 있어서 이 화장품주들 안에서도 먼저 안 가고 나중에 간 애들이 급하게 올라가다 보니까 지금도 가고 있고, 클리오나 코스맥스는 천천히 우상향을 했던 종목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은 조정받는 구간 안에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제가 다음 거를 볼게요. 다음 쪽에서는 증권보험이 있는데요. 증권보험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여기 유진투자증권, 상상인증권, 현대차증권이 눈에 들어오고요. 그 외에 이제 생명보험사, 손해보험사 같은 경우에는 미래에셋 생명보험이 있었습니다. 미래에셋 생명이 있는데, 미래에셋 생명 같은 경우에는 이쪽 이슈를 먼저 봤을 때 순이익이 1.8배 급증했다. 보험사들이 최대 실적을 이어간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보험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회계 제도가 개편이 되면서 순이익이 급증을 했고요. 그것과 더불어서 생명보험보다는 이제 실손보험을 많이 드는 추세가 뚜렷하게 나타나면서 이런 손해보험사들의 그런 마진 구조가 괜찮아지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2016년부터 보장성 보험으로 대표되는 고수익 상품과 안정적 운영수수료가 발생하는 변액보험의 투트랙 전략을 펼쳐왔다. 뭐 이렇게 얘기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것과 더불어서 이제 고수익 건강보험 상품을 주력으로 판매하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미래생명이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그렇다면 미래에셋생명이 이렇게 가니까 다른 기업들도 지금 좋은가 우리가 볼게요. 삼성화재. 삼성화재는 지금 좋은 모습 보였다가 추세를 이탈하고 지금 꺾인 모습이니까 지금은 지켜보면 좀 애매한 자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격 지지선으로 봤을 때는 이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삼성화재 말고 롯데손해보험 있죠. 롯데손해보험 같은 경우에는 아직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 롯데손해보험은 괜찮은 것 같네요. 그렇다면 다른 거, 한화손해보험. 한화손해보험은 상승하는 듯 했으나 여기서 조금 상승하고요. 여기서 좀 상승하고요. 다시 주가는 원래 자리로 내려와서 돌아왔다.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이지 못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또 뭐 있을까요? DB손해보험도 있는데 DB손해보험도 많이 올랐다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다 라고 보여지고요. 보험사들 중에서도 이미 약간 다 대부분 좀 오르고 나서 조정을 받고 있다 보니까 신규 진입하기에 괜찮은 자리의 기업들은 많이 보이지 않는다 생각이 됩니다. 그 외에 증권사를 놓고 보면요, 유진투자증권이 최근 강세를 계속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서 유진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다른 뉴스도 없이 이제 오르고 있는 걸로 봐서 아마 대주주 쪽에서 M&A 이슈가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합리적인 의심이 좀 있고요. 그 외에 상상인증권 그리고 현대차증권은 놓고 봤을 때 저점을 올려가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그렇게 드라마틱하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증권주 같은 경우에는 뭐 뉴스가 발생해서 올라가는 경우가 잘 없고요. 대부분 아무 이유 없이 오르다가 나중에 이슈가 발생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가 놓고 봤을 때 증권보험주보다는 피부 미용기기 화장품 쪽이 좀 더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외에 이제 세 번째 IT 부품 쪽을 보려고 하는데요. IT 부품 쪽에서는 제 눈에 띄었던 게 바로 애플입니다. 왜냐하면 애플이 올해 하반기 아이폰 15를 갖다가 출시하기 때문인데요. 네, 하반기 아이폰 15의 시간이 온다 이 얘기도 있고요. 이것과 더불어서 이제 오는 이제 6월 4일인가요? WWDC 애플 개발자 컨퍼런스가 있죠. 거기서도 애플 XR 기기, MR 기기죠. MR 기기를 갖다가 출시해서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아이폰 15가 하반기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아이폰의 벤더 업체들이 최근 주가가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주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듭니다. 그래서 보면 대표적인 아이폰 벤더 기업으로는 자화전자가 있죠. 여기 보니까 자화전자가 제 눈에 띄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화전자 우리가 체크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한번 어딨지? 네, 자화전자 여기 있네요. 자화전자도 보시면 이게 상승 추세 계속을 이어가고 있고요. 그 가운데서도 이전 고점을 갖다가 돌파하는 자리에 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지저항을 간단하게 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어봤을 때 자화전자가 현재 어떤 위치에 있을까요? 보면 자화전자가 이 저항을 갖다가 돌파를 지금 해주다가 못하고 이탈했다가 이번에 다시 돌파하는 모습이죠. 보니까 안 보이는 저항이 더 있는 것 같은데 여기 고점이 저항 라인인 것 같아요. 여기 고점. 그래서 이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여기 돌파 못하다가 이번에 종가 기준 돌파했다. 그래서 자화전자는 아마 신고가를 뚫고 더 갈 가능성이 높다 생각을 합니다. 자화전자를 봤으니까 다음은 다른 벤더사 한번 볼까요? 다른 벤더사로는 이 아래 봤을 때 비에이치가 보였었거든요. 비에이치 여기 있죠. 비에이치 보시면 비에이치도 최근 신고가는 아니지만 이 바닥에서 박스권을 충분히 다지고 이제 올라가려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고, 만약에 이 구간을 갖다가 돌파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비에이치도 한번 지금 쳐다볼 만한 자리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물론 오른다고 해서 무조건 끝까지 갈 거다라는 생각은 할 수 없는 게 비에이치도 꽤 저항이 있습니다. 저항이 있고요.
이 두 단계에 걸쳐서 이런 저항들이 존재하다 보니까 이런 구간에서는 좀 비중을 축소하는 방법을 선택할 필요가 있다 생각이 됩니다. 그 외에 여기 없는 기업들 한번 살펴볼까요? 대표적으로 LG이노텍. LG이노텍 최근 좋은 모습 보이고 있는데 주가가 이 바닥 구간에서 눈에 띄는 거래량들 보이시나요? 누군가 집중적으로 여기서 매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고 주가가 오르기 시작했는데 아마 이건 기관 투자자들이 만들어낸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리포트상에서도 LG이노텍을 갖다가 아이폰 15 수혜주다 라면서 얘기를 많이 하고요. 그 외에도 하이비전 시스템도 있는데 하이비전 시스템도 먼저 올랐다가 최근 이제 조정을 받고 있죠. 그치만 여기서 하이비전은 잘 버티면 추가적인 상승도 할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이전 지지와 저항들을 갖다가 잘 버티는지 그 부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1단계에서는 성공했어요. 지지 받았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2단계에서 돌파까지 해주느냐, 그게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이비전 시스템도 아직 시세가 끝난 것 같지 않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덕우전자 있죠. 덕우전자도 애플과 관련해서 이슈로 많이 올랐다가 최근 조정을 받았는데, 조정을 받고 어느새 다시 이 하락 추세를 갖다가 돌파하려는 듯한 위치에 와 있다. 이런 부분 괜찮은 것 같고요. 특히 이런 식으로 수렴을 하고 있다 보니까 삼각 수렴하는 기업들은 이 수렴의 끝에서 방향성을 결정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방향성을 위로 결정하지 않을까, 그런 부분이 조금 생각이 되고요. 단기적인 이제 저항 라인도 깔끔하게 지금 돌파한 상태로 종가 마감해서 괜찮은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봤을 때 IT 부품 중에 애플이 제일 괜찮아 보이고, 그 다음 피부 미용기기, 화장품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으로 2차전지가 있는데 2차전지도 양극재를 제외한 기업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낫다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양극재는 더 크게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크게 빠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장마감에서도 에코프로비엠 먼저 얘기하면서 충분히 반등하면서 나쁘지 않은 것 같다, 그리고 반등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반등을 잘 해주고 있죠. 반등을 잘 해주고 있고, 그 가운데서 너무 급등하면서 수급을 갖다가 다 뺏어가지 않고 이런 식으로만 조금씩만 움직여주면 증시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증시뿐만 아니라 다른 2차전지 기업들에게도 좋은 모습을, 좋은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에코프로비엠뿐만 아니라 여기서 포스코퓨처엠도 있거든요. 포스코퓨처엠도 여기 있어요. 그래서 포스코퓨처엠 봤을 때 에코프로비엠보다 훨씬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상승 추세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제 이대로 가면 이 전고점을 갖다가 돌파하는 이제 모습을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포스코 쪽에서 다른 호재가 나왔나 이렇게 살펴보니까 포스코 퓨처엠이 GM과 북미 배터리 핵심 소자 투자를 확대한다, 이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2일에 이제 북미 양극재 합작사 얼티엄캠의 생산 능력 확대를 위한 2단계 투자에 나서 양극재 생산 준공 증설과 중간 소재인 전구체 공장 신설을 2026년 완공 목표로 추진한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GM과 LG에너지솔루션의 배터리 합작사 얼티엄 셀즈에 공급하는 대규모 계약이라고 합니다. 이것까지 추가로 체결을 했다. 9년간 약 13조 1,800억, 거의 연에 1조가 넘는 이제 공급 계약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통해서 최근 포스코퓨처엠이 강한 모습을 보였고, 포스코퓨처엠 이렇게 해서 양극재 기업들, 양극재 같이 하는 기업까지 괜찮았는데, 그렇다면 다른 뭐 섹터 기업들 괜찮은가? 2차전지 내에서 일단 2차전지 내에서 보면 SK이노베이션, 여기 셀업체인데 혼자 못 올랐었죠. 셀업체라고 정확하게 말하면 셀업체가 아니라 이제 자회사 SK온이 셀업체죠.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하락 추세를 갖다가 돌파를 해준 모습이에요. 여기 거래량 실린 캔들이. 그러고 나서부터 추세가 완전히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잘하면 이렇게 우상향하면서 쭉 계속 올라갈 수도 있지 않나 생각을 하니까 이 기업은 좀 눈여겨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옛날에 유명했던 그 배터리 아저씨가 이제 배터리 아저씨 8종목 중에 하나였던 종목이죠. 뭐 그렇지만 다른 얘 혼자 많이 오르지 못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외에도 뭐 에코앤드림, 여기 또 이제 전구체 생산을 이제 한 기업인데 에코프로 따라 많이 올랐다가 많이 조정을 이렇게 받았습니다. 많이 조정을 받았고 반등을 하더라도 이 고가놀이를 하면서 쌓여있는 매물들, 이게 쉽게 뚫어질지 저는 약간 question mark인데요. 그래서 이 부분 여기 저항 구간을 갖다가 일단은 터치할 경우에는 일부라도 차익 실현을 하는 전략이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보면 그 외에도 많은 2차전지 기업들이 보이고요. 그 외에 뭐 SKI 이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요, 지지저항을 이렇게 그어 봤을 때 이전에 저항이 있었고요. 이 저항 구간을 갖다가 바닥에서 매집을 하면서 버티다가 상승을 시킵니다. 상승을 시켰는데 이 안에서도 좀 조정을 갖다가 계속 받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렇게 조정 반등, 다시 조정, 그리고 쌍바닥을 찍고 지금 반등을 했어요. 그래서 SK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분리막을 갖다가 만들고 그 분리막 공급 계약 체결하면서 이제 오늘 이제 급등까지는 아니고 7%대 상승을 보였는데, 이 기업도 이제 많은 오랫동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위에서 막히는 거 없이 상승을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2차전지 기업들 중에서도 양극재와 관련 없는 그 사이드 기업들도 한번 지켜봐도 좋을 것 같고, 2차전지 장비업체들도 약간 눈에 띄던데 장비업체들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바이오인데, 바이오는 지금 아스코가 진행되고 있고 다 그 다음 주에 바이오 USA도 예정되어 있죠. 그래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일부 이제 급등한 기업들도 있고요. 이제 다시 움직이는 기업들도 있는데, 여기 예를 들어 GI이노베이션 보면요. 지금 여기 이렇게 조정을 갖다가 받고 상장하고 여기서 한번 털렸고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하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구간을 갖다가 잘 지지해주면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상장 전에 들어갔던 VC나 증권사들의 평단가가 좀 중요한데요. 제가 듣기로 GI이노베이션 관련해서 좀 높은 평단가에 증권사 자금이 조금 물려있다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GI이노베이션은 급등할 때마다 꼬리가 달릴 확률이 높다 생각을 하니까 이 기업을 갖고 계신 분들은 급등할 때 일부 차익 실현을 하는 전략을 하면 좋을 것 같다. 그 외에도 다른 이제 바이오 기업들이 이제 하나씩 보이니까 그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20일선에서 20일 신고가 종목에서는 그렇게 많이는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바이오까지 SK바이오팜 여기 있네요. SK바이오팜 봤을 때 SK바이오팜도 바닥을 갖다가 다 잡고 다시 턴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 기업이고요. 여기서도 이렇게 거래량 들어오면서 흐름을 갖다가 바꿔버렸다 라고 봐도 무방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추세가 장기적인 하락 추세였거든요. 이 장기적인 하락 추세를 딱 이 추세를 돌파하는 지점 자체가 이렇게 거래량이 실린 자리였다라는 면에서 저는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이렇게 해서 SK바이오팜도 우리가 같이 체크하면서 보면 될 것 같고, 이제 SK바이오팜이 가면 아마 SK바이오사이언스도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사이언스도 별반 다를 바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서 저희가 오늘 지금 20일 신고 난 종목들을 쭉 살펴봤고요. 그럼 여기서 뭐가 제일 나아 보이냐라고 하면 제 입장에서는 일단은 애플 쪽 벤더사들의 모습이 제일 괜찮았고요. 그리고 그 다음 2차전지에서 양극재 제외한 기업들이 제 나름대로 괜찮았습니다. 그 다음 이 피부 미용 화장품, 바이오는 신규 진입하기가 조금 애매한 기업들이 많이 보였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생각하는 부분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애플 쪽, 그리고 피부 미용기기, 화장품, 그리고 바이오 쪽 움직이는지, 그리고 2차전지까지 이렇게 움직이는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